네, 안녕하세요. 청라시티타워부동산 김덕래입니다. 오늘은 청라린스트라우스 오피스텔 59.9제곱미터 오픈형 구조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청라국제도시 2단지에 위치한 59제곱미터 오피스텔은 인천 서구 청라동 160-1번지 청라 2동에 위치해 있고요. 아파트 4개 동 590세대, 오피스텔 450세대의 주상복합 오피스텔로서 42층 초고층 오피스텔로 되어 있습니다. 방 2개, 화장실 1개, 에어컨 2대, 냉장고, 세탁기 등은 기본 옵션의 오피스텔입니다. 주차 대수는 총 631대로서 세대당 약 1.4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관리비는 약 20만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 난방 방식은 청라에너지에서 공급하는 열병합 방식으로서 저렴한 관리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린스트라우스 오피스텔의 가장 큰 장점은 수영장이 있는 오피스텔입니다. 또한 헬스클럽, 골프장, 게스트하우스, 탁구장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고 아파트와 공유함으로 인해서 저렴한 사용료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층고가 약 20cm가 높아 확 트인 개방감으로 인해 선호하는 오피스텔입니다. 6대의 엘리베이터로서 신속한 승하차가 가능합니다. 청라의 자랑인 커널웨이와 청라호수공원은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. 청라역, 청라IC 등 교통 환경이 훌륭한 위치에 있는 오피스텔입니다. 청라국제도시의 아파트는 큰 평수 위주로 배치되어 있어 20여 평 아파트의 대체 물건으로서 신혼부부들에게 커다란 인기입니다. 네, 가격 정보는 매매는 약 2억 3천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, 전세는 약 1억 8천에서 2억 1천만 원, 월세는 보증금 1천만 원에 90만 원에서 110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청라에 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 연락 바랍니다. 성심성의껏 상담하여 드리겠습니다.